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1년 11월 25일 오전 11시 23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분석 및 시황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좀 분석이 늦었죠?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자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네, 지금의 그림을 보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패턴 분석으로 보면요. 저는 계속 여러분들 말씀드린 이 패턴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 패턴. 이 패턴이 진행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패턴, 이 패턴으로 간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 더 빠질 거예요. 한 번 정도 더 빠지고 나서 큰 상승이 나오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한 번 더 빠진다. 그럼 오늘 뭐 지금부터 저녁 시간대까지 좀 빠지다가 그리고 나서 저녁 시간 내일 새벽부터 좀 올라가는 그림, 오늘 늦은 밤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인다. 그리고 그때 반등은 찐반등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지금 또 하나를 볼 수 있는 패턴 자체, 요 패턴도 있어요. 요 패턴, 요 패턴도 있습니다. 요 패턴. 요 패턴으로 본다면 지금 자리에서부터 비비면서 올리는 자리예요. 지금 자리부터 비비면서 비비면서 올리는 자리. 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무튼 비비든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올라가는 건 마찬가지다. 결국은 하루 정도, 이제 하루 정도 남았습니다. 제가 계속 말하는 것처럼 뭐 금요일 정도, 네, 금요일 정도부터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목금, 뭐 오늘 새벽이든 오늘 저녁이든 내일 금요일이든 요땐 지포는 좀 올라가는 그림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알트들은 어떤가? 알트들은 뭐 오늘도 날라가요. 네, 모스코인, 또 밀크코인, 하이브, 퀀텀 새로운 친구 날라가고 있고요. 캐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좀 하고 싶은 얘기는 뭐가 있냐면요. 뭐 비트 차트는 어차피 뭐 오늘 내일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올라가거나 비비면서 올라가거나 결국은 이 121선을 올라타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인 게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그림이 나오기 전에 알트들이 현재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A코인이라 하는 코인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 올라갔다가 4월 달에 올라갔다가 빠져가지고 계속 바닥 끼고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을 여러분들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막 올라가는 코인들 사지 말고, 이런 코인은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사지 말고 바닥에서 기고 있는 코인을 사라 라고 했는데, 이런 코인들도 역시도 여러분 지금 순환 펌핑에 나오고 있어요. 확인해 볼까요? 제가 그런 코인들 중에 하나로 잡아드렸던 거 하나가 캐리가 있죠. 캐리 같은 경우 지금 80% 수익입니다. 그럼 80% 수익. 제가 여러분의 픽해진 이후로 80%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캐리가 선두주자라고 말씀드렸죠. 예, 지금 보세요. 예, 4월달, 5월달 올라갔던 고점 대비 못 올라가고 있다가 계속 바닥만 끼고 있다가 바닥만 치고 있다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지금 다 하늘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다. 끝까지 올라가 있어요. 얘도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물론 올라가면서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런 그림 계속 나올 거예요. 네, 하지만 그냥 존버하고 있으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자리다. 캐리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캐리 나쁘지 않다고요.
예, 캐리만 가느냐? 네, 썸씽도 가고 있습니다. 썸씽도 제가 찍어준 이후에 30% 이상 상승하고 있고 캐리랑 썸씽이랑 비슷한 차트 그림 그려주고 있고요. 얘만 그래요? 아니죠. 지금 얘 뭐예요? 얘 썬더토큰도 똑같이 따라가죠. 썬더토큰만 그래요? 아니죠. 알파코코도 똑같이 따라갑니다. 지금 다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메인프레임도 슬슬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얘네들 아직 못 따라갔죠. 예, 시아코인 아직 못 따라갔죠. 시아코인이나 못 간 애들도 많아요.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지금 체인이 뭐야 캐리가 가는 것처럼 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아직 안 간 애들. 예, 그때 찝었던 친구들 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예, 마이너스 아직 된 애들도 있는데 얘네들도 기다리면요 캐리가 간 것처럼 70% 80% 다 날라갑니다. 예, 괜히 지금 날라가고 있는 코인들 눈여겨보면서 그 코인 사가지고 단기적으로 10% 20% 수익 받다가 나중에 70% 80% 마이너스 되지 마시고요. 그냥 안전하게 떨어져도 안전한 코인 사셔가지고요. 이번 불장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많이 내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현재 김프 같은 경우는요, 예, 5%대 5.3%, 예, 김프 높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보통 김프를 빼는 방법이 해외에서 가격을 올리고 한국에 들어올라가면서 김프가 빠지거든요. 뭐 떨어질 때 방어하면서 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해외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크게 빠지기보다는 예, 위로 올리면서 국내에서는 못 따라가면서 김프가 빠지지 않을까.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뭐 저녁 시간대까지 하락 보이다가 예, 새벽 시간이나 늦은 저녁부터 반등하는 그림, 첫 번째 패턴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현재 해외 같은 경우는 6만 7천, 5만 7천 불 움직이고 있고요. 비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42.6%, 예, dominance가 빠져요. alt 강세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메이저보다는 alt 쪽에 투자하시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하다라고 좀 보여지네요. 네. 그리고 오늘 뉴스들 좀 잠깐 살펴볼까요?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빠르게 빠르게 볼게요. 네, 뉴스들 셀시우스, 네, 처음에 4억 달러 투자를 받기로 했는데 7.5억 달러로 투자 금액을 늘렸습니다. 셀시우스는 DeFi 관련 어플이고요. 여러분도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으시고요. 거기서 나와 있는 코인 사셔가지고 그 지갑에 넣으시면 보상이 나와요. 네, 근데 그만큼 현재 DeFi 쪽에서 많은 자금이 투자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 네, 지금 보셨죠? 예. 이 10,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주소에서 지난주에 59,000개 비트코인 추가됐다. 제가 분명히 비트코인 떨어질 때 다음 주 중에는 또 고래들 지갑에서 비트코인 물량이 늘어났습니다 라는 기사가 뜰 거다. 두고 봐라 그랬는데 여지없이 뜨죠. 예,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개미들은 물량이 털리고요. 고래들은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떨어질 때마다 고래들은 주춤하고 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여러분, 예, 개미처럼 털리지 마시고요. 고래처럼 제발 좀 버텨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뭐가 있을까요?
하는 기준금리 1% 인상, 제로금리 시대 끝나라 라고 하는데요. 국내에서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요, 해외 어쩔 수 없어요. 국내에서 금리를 올리는 거는 주식을 방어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한국 금리가 낮아지면요, 그 해외 주식에서 들었던 자본들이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기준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제가 봤을 땐 방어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주식시장에 대해서 크게 영향 없을 거고 코인 시장에도 크게 영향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비트코인 주요 심리적 저항에서 53,000달러, 이제 지금 56,000달러, 57,000달러 가고 있어요. 이것도 크게 의미 없어 보인다라고 합니다. 네, 2017년 정부 가상화폐 규제 대책 위헌 여부 오늘 선고. 네, 2017년 정부가 가상화폐 투기를 근절하기 위해 내놓은 거래 실명제 등의 대책이 헌법에 어긋나는 것인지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나온다. 현재는 25일 오후 2시 정모 변호사 등이 정부의 가상통화 관련 긴급대책 등을 상대로 낸 헌법 소원 심판 사건 선고에 진행된다. 정부는 지난 27년 두 차례 걸쳐 가상화폐 투기 가해를 막기 위한 대책을 내놨다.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이 1700% 가까이 상승할 정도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에 정부는 금융위원회와 법무부를 중심으로 국내에서 거래된 가상화폐 규제 방안을 검토하도록 했다. 2017년 12월 13일에는 신규 투자자가 무분별한 진입에 따른 투기 가해를 막기 위해 본인, 미성년자, 계좌 개설, 금융기관의 가상통화 보유 매입, 담보 취득 지분 등 투자를 금지했다. 이같이 같은 날 28일에는 가상계좌로 가상화폐를 거래할 수 없게 하고 본인 확인을 거친 은행의 계좌와 가상화폐 거래소의 동일한 은행 계좌 사이에만 입출금이 가능했다. 예, 조금 이거 이제 만약에 오늘 위헌으로 판단이 되면요, 난리 나는 거죠. 어떻게 난리 난다? 김치 불장 될 겁니다. 왜? 이제는 우리가 지금 그런 거 있잖아요. 업비트나 뭐 이런 데에서 농협이면 농협은행으로만 거래해야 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실명 계좌도. 근데 그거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거든요. 뭐 당연히 위헌으로 발표나진 않겠죠. 네, 그레이스케일 암호화폐 운용자산 520억 달러, 어제보다 조금 올랐네요. 네, 미국 SEC 12월 2일 암호화폐 패널 토론 포함 투자자문 공개회 진행. 네, 뭐 미국에서도 SEC를 비롯해서 규제라든지 뭐 비트코인에 관심 요즘 엄청나게 관심이 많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디다스, 코인베이스 파트너십 체결. 아디다스도 뭐 NFT 내놓으려고 하나? 이거에 더 샌드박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샌드박스에 아디다스 때문에 올랐었나 이번에? 아무튼 그랬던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없애요? 못 없애면은 지워버리지 뭐. 그리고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네, 비트코인은 지난 11년간 매년 3배 이상 성장했다라고 하는데요. 저도 이거를 계속 지켜본 사람으로서 그래서 우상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은 기다린 사람 돈 벌었고 단타치고 관망하고 구경하는 사람들은 남들이 돈 버는 거 구경만 하더라. 예, 정말 정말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똑같을 것 같아요. 아직 시장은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꺾이거나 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적어도 앞으로 2, 3년 동안은 상당히 좋은 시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후비 리서치 플랜B BTC 가격 예측 모델 거시적 요소 반영 못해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플랜B가 11월 달에 93,000불 간다고 그랬나요? 비트코인이 93,000불 간 거로 예상을 했는데 아직 한 5일 남았죠. 5, 6일 남았죠. 예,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빠님은 플랜B가 말한 93,000불 도달할 것 같다고 생각하세요? 저는요, 네, 도달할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 많아요. 이번 달 지나고 얘기해 봅시다. 하루만 해도 합니다. 하루만 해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기억하시기 바래요. 코인베이스로 물량이 좀 들어간 게 있어요. 코인베이스로 1250개 비트코인이 들어갔죠. 근데 반대로 나가는 물량들도 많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 볼게요. 뭐 특별한 뉴스들은 없는 것 같아요. 오전 뉴스 살펴봤고요. 네, 오전 뉴스 살펴보는 사이에 계속해서 뭐 알트들 많이 올라가고 있고 퀀텀도 이제 2만원 다시 회복하려고 하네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가진 코인들이 오늘 많이 좀 올라갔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오후 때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지 아니면 비비기를 할지 아까 봤던 첫 번째 패턴과 두 번째 패턴 어느 패턴을 보여줄지 좀 기대해 보시고, 일단은 이렇든 저렇든 내일은 상승이다. 얘가 뭐 떨어지든 올라가든 내일은 상승이다. 첫 번째 패턴으로 보면요. 요 패턴으로 보면요. 여기서 눌렸다 간다. 이 패턴을 보면 여기서부터 위로 올리면서 비빈다. 네, 어차피 간다입니다. 어차피 간다. 거의 금요일이든 주말이든 어차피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네, 일단 뭐 오늘 오전 뉴스 브리핑 그리고 차트 분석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바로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